저 새끼 말이 좀 족같기는 한데 저 새끼 말이 맞아. 우리 법으로 해결하자. 응? 그래! 죽이고 싶으면 죽여! 이 새끼 죽여서 네 억울한 거 풀리면 진짜 살인범 되라. 어? 근데 먼저 죽여야 될 건 이 새끼 아니야. 진짜 나쁜 새끼는 나야. 그러니까 나부터 죽여라. 나 사실 그 로펌 소속 변호사 아니야. 욕심 부리다가 빚더미에 앉았고 마누라랑 딸내미는 도망가고 너 이용해서 취직하고 돈도 벌려고 그래서 너 이용한 거야. 그니까 진짜 나쁜 새끼는 나거든? 그 나부터 죽여라. 어? 찔러! 못 죽이겠지. 왠지 알아? 너는 살인범이 아니니까. 내가 그거 안다고. 어? 내가 내가 그거 안다고. 그래서 더 미안하다. 내가 진짜 미안해. 근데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라. 어? 내가 법정 가서 다 증명해줄게. 어? 너는 절대 살인범이 아니라고 내가 세상 사람들한테 다 말해줄게. 조현우를 살인범으로 만든 건 우리들이라고. 그러니까 우리들이 조현우한테 사과를 해야 된다고. 내가 그렇게 증명할게. 그니까 칼 내려놓고 이 새끼야. 우리 법으로 법으로 해결하자. 칼 내려놔.